요게 해파리거든요. 요게 간기가 많잖아요. 요거를 빠락빠락 주물르셔가지고 간기를 좀 빼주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기를 한 3번 정도만 하셔가지고, 잠깐 끄지마. 요게 물 끓인 건데요. 요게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뜨거우면 너무 해파리가 오그라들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손을 넣어보셔서 한 80도? 팔팔 끓는데 하지 마세요. 요렇게 해서 뜨거운 물에 요렇게 주물르면 해파리가 조금 오그라들어요. 그래도 요렇게 데치셔서 요렇게 주물르셔야 돼. 그래가지고 요렇게 헹궈 내셔야 돼. 그래가지고 깨끗이 헹구세요. 그래가지고 이따가는 그냥 할 거니까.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을 빼셔가지고 요거를 설탕 한 스푼만 넣으세요. 그리고 요 설탕 한 스푼 넣고 식초를 한 2스푼만 넣어서 한 1시간 데워주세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 데워주셔요. 그랬다가 이따가 물기 빼서 그대로 갈 거예요. 파를 요렇게 반 갈르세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그냥 요렇게 해세요. 그래갖고 송송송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나는 길쭉한 게 좋다 그러면 길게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모양이 날 것 같은데요. 아유, 파채가 기계가 있는데 이거 하자고 파채 기계에 묻는 건 좀 그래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찬물에 담궈 놓으세요. 요렇게 찬물에. 그러면 좀 더 아삭거리니까 요렇게 파 조금만 써셔서. 양파요. 양파는 너무 두껍게 쓸지 마세요.
양파는 이렇게 쓰셔서 이렇게 찬물에 조금 담궈 놓으세요. 이렇게 찬물에 담궈 놓으세요. 그리고 요거는 피망이에요. 피망인데 요거를 안에서부터 쓰세요. 원래 요거를 요렇게 반 갈라서 쓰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. 얇게 쓴다고 이렇게 쓰면은 쓸기가 나빠요. 그러니까 안에서부터 채를 치세요. 그러면 채 쓰시기가 좋아요. 미끄러지지가 않고 요렇게 우리가 먹을 거니까 다 먹어도 돼요. 손님 대접할 때는 저런 건 조금 놔뒀다 딴 데 쓰시든가 아니면 그냥 드시든가. 요렇게 요거는 노란 파프리카 요렇게 잘라 버리세요. 얇게 요렇게 채 쓰시고, 오이는 솔직히 이게 돌려깎기를 해야 되잖아. 이렇게 씨가 들어가면 나빠요. 그러니까 중간에 돌려깎기 하시다가 꺾이지 말고 그냥 쓰세요. 이런 식으로 요렇게 전체 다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. 오이가 날이 추우니까 냉장고에 있다 보니까 오이가 짱짱해. 그러니까 끊어져도 상관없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돌려깎기 해서 이 씨는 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늘게 채 쓰시는 게 좋아요. 피망은 이렇게 얇게 썰어 주세요. 이렇게 피망 노란 거 빨간 거, 그 다음에 오이에요. 오이 돌려깎기 한 거 요것도 얇게 채를 썰어 주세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놓으시고, 요거는 아사기 고추예요. 아사기 고추를 요렇게 제가 채를 칠 거예요. 요게 씹히는 식감이 좋아요. 요렇게 씨를 뺐어요. 반 갈라서 씨 빼가지고 요렇게 얇게, 제가 청양을 안 넣는 대신 요 아사기 고추를 넣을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썰어서 이제 다 해서 1시간 정도 사이다 하고 제가 맛술, 생강 맛술에 담궈 놨잖아요. 여기에는 이제 파만 송송 썰을 거예요. 요게 크래미 맛살이거든요. 근데 맛살로 하면은 짝짝 잘 찢어져. 근데 요 크래미는 조금 맛은 있는데 조금 모양은 덜 나요. 근데 이게 맛있어. 이게 더 맛있어서 나는 이걸로 해요. 요렇게 누르면 잘 찢어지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준비해 놓을 거예요. 무칠 때 보여드릴게. 요거 요렇게 찢어서 요게 해파리 데쳐서 담궈서 다 해서 식초하고, 아니 그러니까 맛술하고 설탕하고 넣었잖아요. 요거 생강 맛술 계란 스푼 하나만 넣고요. 요거는 매실이에요. 매실. 이런 거 찍어, 이런 거 찍지 말고. 마늘 계란 스푼 하나. 너무 곱게 다진 거 넣지 마세요. 곱게 갈으면 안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여기 파채 물에 담근 거, 요 양파도 채 찬물에 차가운 물에 담갔어요. 요거 요렇게 하시고 요거 여기다 다 넣을 거예요. 그냥. 그리고 버무릴 거예요. 손님 오실 때는 야채를 뺑 돌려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해파리 묻혀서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셔. 그렇게 예쁘게 하시고 하는데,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해파리 소스 돼 있는 거예요. 겨자 소스. 근데 해서 하셔도 돼요. 근데 요거 한 5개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래도 적다 싶으면 조금 더 넣으셔요. 요렇게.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머스타드 소스를 제가 한 스푼만 넣을 거예요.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간이 다 돼 있잖아요. 만들어서 하시는 건 소금에 뭐 식초에 뭐 설탕에 다 넣는데 요거는 다 만들어진 거니까 요거는 검정깨 계란 스푼 하나 반만 넣으시고 후추 톡톡톡 하셔요. 그냥 이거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묻히세요.
소스가 적다 싶으면 더 넣으셔요. 제가 지금 5스푼을 넣는데 좀 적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넣을 거예요. 이게 500g짜리 한 팩이에요. 한 팩인데 허니머스터드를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또 그 맛이 틀려요. 아주 맛있어요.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많이 버무리지 마세요. 그냥 이렇게 살살 이렇게 버무리셔가지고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. 약간 단게 덜해요. 설탕을 좀 넣을 거예요. 계란 스푼 하나 반만 넣을게요. 설탕을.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한 스푼 반 정도 되게 넣으세요. 신 거 좋아하시면 신 거 더 넣으셔도 되는데 이 소스의 신맛이 또 다 가미가 돼 있잖아요. 단맛, 신맛 다 톡 쏘는 맛. 연겨자 갖고도 또 만들어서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는 거. 다음에는 제가 소스 만들어서 하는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시면 또 간단하고 좋아요. 그냥 만들어진 겨자 소스 사가지고. 근데 연겨자 갖고 하는 거는 양념을 만들어야 되잖아. 그건 제가 이제 나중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게 간기를 넉넉히 좀 잘 빼주셔야 돼. 식초 안 넣어도 돼요. 단 것도 됐고 요게 다 된 거니까 이게 500g인데 야채가 들어가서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큰 접시거든요. 일로 하나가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타파통에 넣어놓고 조금씩 꺼내 드셔도 돼요. 금방 안 드셔도 며칠 두고 드셔도 괜찮아요. 요렇게 해서 검은게 요렇게 요게 다 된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쉬워요. 500g짜리 하나예요. 해파리.